나는 디자이너다 시간입니다. 강사님, 오늘은 어떤 내용을 공부하나요?
제품 내부와 외부 구조를 관찰하고 이해하는 것을 배워볼 텐데요. 우리가 늘 쓰는 마우스를 보면서 이야기할 겁니다.
아, 마우스는 저도 분해를 해본 적이 있어요.
그럼 더 잘 됐네요. 저랑 같이 분해도 해보고 구조, 재질에 대해서도 알아보겠습니다.
네, 나는 디자이너다 지금 시작합니다.
서현 씨, 지금 이 시간에는 제품이 실제 이제 디자인 들어가기 전에 기존에 이 마우스를 저희가 이제 디자인 스케치를 했는데 이 구조에 대해서 접근을 하고 실제적으로 디테일한 디자인 전개를 진행을 해야 돼요.
네. 네. 아, 이 구조는 뭐예요?
지금 보게 되면 이제 마우스 같은 경우에는 예를 들어서 실제적으로 사람한테 손에 닿는 부분들 또는 사람이 앉는 의자라든가 이런 것들이 굉장히 외형적으로 굉장히 우리가 인체공학적인 부분이 굉장히 접근이 돼야 되거든요.
네. 네. 이해가 어려워요. <laughs> 네.
어렵죠. 인체공학은 저도 어려워요. 굉장히 사람이 스타일이 워낙에 사이즈나 이런 것들이 표준화되어 있는 것들이 없어요.
네.
그래서 그런 시장 리서치를 통하면 그런 기본적인 사이즈들이 어느 정도 나오거든요.
음, 네.
그런 쪽을 충분히 리서치를 통해서 접근을 해야 돼요.
음.
지금 우리가 해야 될 부분들이 제품 외부에 대한 부분들은 실질적으로 그런 인체공학적인 부분 또는 재질, 표면 처리 부분들, 칼라, 도장 이런 쪽이고요.
음. 네.
이 내부를 보게 되면은 복잡하죠.
네. 너무 복잡해요. <laughs>
상당히 복잡한 걸 볼 수 있는데요.
네.
우리 쉽게 생각하면은 일반인들은 제품 하나면 뭐 하나 두 개 상하 커버면 끝나겠네 하지만 실제적으로 우리가 제품을 이렇게 뜯어보면 굉장히 많은 파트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네. 아, 네.
그렇기 때문에 이 하나하나의 부품들이 정확하게 안착이 되고 또는 이 기구물 자체가 신뢰성을 갖기 위해서는
네. 음.
회로 설계자, 그다음에 기구 설계, 디자이너가 같이 유기적으로 움직여야 돼요.
네. 음.
보시면 굉장히 복잡하죠.
네. 이게 제일 복잡해 보여요.
지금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이거 왜 이렇게 해놨을까요? 구조를.
그냥 해놓은 거 아닌가요? 예. 만들 때?
그냥 제품 개발할 때 이제 그냥이라고 하면 안 돼요.
네.
뭔가가 이유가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접근을 했겠죠.
아, 다 하나하나 의미가 있는 거예요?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하나 계획해서.
그렇죠. 예를 들어서 이런 구조가 없으면 이렇게 눌렀을 때 낭창낭창해질 수 있거든요.
네.
그런 부분들을 방지하기 위해서는 이런 힘을 받을 수 있는 구조들을 이제 설계자가 접목을 해주는 거예요.
음.
그리고 요거는 이제 회로 설계 부분이잖아요.
네.
요 녹색으로 보이는 부분은 이제 PCB가 될 거고요.
컴퓨터에서도 이거 많이 본 것 같아요.
많이 보죠. 이게 이제 우리가 디자인할 때는 이 기본적인 사이즈를 알고 접근을 해야 돼요.
네, 반도체.
왜 그러냐면 디자인을 했는데 이 스펙이 디자인을 튀어나왔을 때 이 제품은 완성이 안 되겠죠.
음, 음, 그쵸.
그렇기 때문에 이런 PCB 사이즈, 기구적인 요소들 이런 것까지 디자인을 진행할 때 충분히 서로 협의하고 또는 양보할 건 양보하고, 이렇게 디자이너하고 설계자하고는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예요.
음, 네. 아,
설계자가 이렇게 디자이너가 설계적인 지식을 많이 못 갖고 있을 수도 있고 많이 갖고 접근을 할 수도 있거든요. 근데 문제는 초급 디자이너들이 디자인 접근할 때는 이런 설계적인 부분들의 기본적인 지식이 없으면 그런 형태적으로 안 나올 수, 금형에서 나와 빠지지 못하는 형태를 만들 수가 있거든요.
네.
디자인할 수가 있거든요. 그럴 때는 설계자가 다시 형태를 바꿔주세요 라고 다시 이제 피드백이 오거든요.
음, 음. 계속 계속 바꾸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외관에 대한 형태들은 처음에 픽스했다고 딱 끝나는 게 아니라 수시로 바뀔 수 있는데 그 범위가 너무 커지면 안 되겠죠.
네.
초기 컨셉하고 틀어지기 때문에.
너무 많아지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런 내부 스펙에 대한 사이즈들을 정확하게 숙지를 하고 디자인에 접근이 돼야지 외관 형태가 틀어지지 않겠죠.
네. 네. 음, 그쵸.
그런 부분만 유의해서 디자인에 접근하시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기구물에 대한 부분들에 대해서도 정확하게 회로 설계나 기구 설계 쪽하고 정확하게 협의가 돼서 제품 디자인을 진행을 하면 돼요.
음.
지금 시간에는 지금 요 샘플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외형에 대한 부분과 구조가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는지를 실습을 할 텐데, 우선 요 제품 한번 손을 얹어 보겠어요?
네. 네. 되게 편해요.
착용감은 어때요?
편해요.
이런 제품들, 특히나 이제 손이나 사람 인체에 맞닿는 제품들은 이런 외형에 대한 형상에 대한 정의가 제일 중요해요.
음, 음, 어,
지금 이렇게 보면 이제 옆에서 보면 이런 parting line들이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 게 볼 수 있죠.
네. 네. 다 둥글둥글하게 돼 있네요, 전체적으로.
이런 것들은 이제 날카로우면 사용성에서 좀 문제가 되겠죠.
네. 저 손에서 피나고.
그렇죠.
<laughs> 네.
그러면은 이제 도구를 이용해서 이 제품을 한번 분해를 해 볼 텐데요.
네.
소연 씨가 한번 분해를 해보죠.
네. 해보겠습니다.
네.
근데 나사도 디자인이 있는 건가요?
나사도 디자인을 할 수가 있죠.
음.
그렇지만 보통 범용적인 나사를 많이 사용합니다.
오, 너무 복잡해.
네. 복잡하죠.
네.
지금 소연 씨가 분해한 것들은 요거 두 가지 파트만 보이잖아요.
네.
근데 실질적으로 더 많은 파트가 구성이 돼 있어요. 제가 한번 더 추가적으로 분해를 해볼게요.
음. 네.
이런 것 같은 경우는 후크라는 구조로 체결이 됐기 때문에 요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쉽게 얘기하면 이게 이런 식으로 이제 구성이 돼 있거든요.
네. 아, 이게 당기면은 풀어지는 식으로.
그러니까 뭔가 일정 부분 힘을 주면은 풀리게 돼 있는데, 나사를 쓰면은 디자인적으로 외형적으로 보면 마이너스 요소가 있거든요.
네. 네.
그런 부분을 커버하기 위해서 이제 기구적으로 이런 후크 구조를 씁니다.
음, 네. 아, 굉장히 힘을 주시는데요.
네, 요거 할 때 조심하셔야 돼요.
네.
손 다칩니다. 지금 이 구조를 보게 되면은 우리가 외형에서 봤을 때는 굉장히 심플했는데 실제 뜯어보고 나니 굉장히 복잡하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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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다 의미가 있다고 하셨잖아요, 아까.
그죠? 요렇게 하는 이유들은 기구적인 신뢰성 확보를 위해서 이런 mechanical design이 접목이 되는 부분이거든요.
네. 네.
그 내부에 보면 이렇게 보면 초록색으로 되어 있는 부분이 있죠.
음.
모든 가전제품을 보면은 이렇게 이제 PCB 기판이라는 게 들어가 있거든요. 컴퓨터 뜯어보면 이런 거 많이 보셨죠?
음. 네, 반도체처럼.
네.
네.
보면 이런 component들이 굉장히 많이 붙어 있는데, 이 사이즈들이 지금은 이렇게 디자인이 돼 있기 때문에 부품 간섭이 없어요.
네. 네.
근데 예를 들어서 이 부품이 변경이 돼서 좀 더 큰 사이즈가 붙어야 된다고 한다면 이 조립이 안 되겠죠.
음. 아, 높이를 다 다르게 해야 되는 거예요?
그거는 아니고 이 형상이 초기 컨셉 외관 형상이 결정이 돼 있으면 그 안에서 모든 거를 조금 해결을 해주는 게 좋아요.
네. 네.
왜 그러냐면 이 component 사이즈들이 커졌다고 해서 이 외관을 건드려 버리면 이런 뭐 그립감이나 인체공학적 부분들이 틀어지게 되거든요.
음. 네. 음.
그렇기 위해서는 디자이너들이 추가적으로 회로 쪽에 요청할 수 있는 부분들은 커진 사이즈 부품을 빈 공간 쪽으로 위치를 이동하거나, 그렇게 되면 이제 회로 개발이 새로 개발이 돼야 되겠죠.
음. 네. 음.
그런 방식으로 이 외관을 안 건드리고 제품 형상을 완성을 시킬 수가 있어요.
음.
겉으로는 심플한데 뜯어보면 굉장히 복잡하죠.
너무 복잡해요.
네, 그만큼 여러 가지 이제 기구적인 요소들, 회로적인 요소들이 다 결부가 돼 있다는 거거든요.
네.
이게 앞으로도 굉장히 제품들을 많이 뜯어봐야 돼요. 새로 나온 제품들, 특히나 이런 제품들은 그런 구조에 대한 디자인들이 좀 새롭게 접근되어 있는 것들이 많이 있어요.
네. 음.
앞으로도 계속 열심히 제품을 뜯어보시기 <laughs> 바랍니다.
많이 뜯어볼게요.
네, 그럼 오늘 시간을 마치도록 할게요. 네.
네, 말씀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네.
지금까지 배운 내용을 정리합니다. 제품 디자인의 디자인 구체화 단계는 아이디어 스케치 단계에서 시각화된 이미지를 디자이너가 제품의 외관에 적용시키고자 하는 형태적 특성을 유지하면서 기구, 회로 설계나 생산 과정에 적합하도록 형태를 정리해 나가야 합니다.
기본적으로 대상 제품의 작동 원리나 회로 부품의 생김새, 위치 등에 대한 기초적인 지식과 이해가 필요합니다. 또 기구 설계, 전자 부품, 회로 설계 등에 대한 기초적인 지식도 필요합니다. 새로운 디자인 대상 제품의 기획 과정을 거쳐 스위치류, 디스플레이, 각종 회로 기판 등의 내부 구성물이 결정되면 이것을 어떻게 레이아웃하는지에 따라 제품의 외형이 달라질 수 있는데요. 제품 디자이너가 자신이 디자인하게 되는 제품을 얼마나 이해하는지에 따라 같은 기능을 유지한 채 외관 디자인을 다양하게 제시할 수 있게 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물론 이 과정에서 제품을 조작하는 행동에 관련된 인터렉션이나 인간공학과 같은 지식들이 고려되어야 합니다.